We were the perfect love song that you would hear on a Sunday radio. You did all the right steps to make me fall in love with the boy that could catch me. Small dates and walks around the neighborhood. My lips would smile at the sound of your voice. I said I was yours and you were mine. How romantic was the boy that told her like, 'cause baby I was just your hit and run.
정돌이 바로 오지? 또리 것도 남겨줄게, 도라. 걱정하지 마. 오늘은 2월 19일이고 눈 떠보니까 웨딩 촬영이 2달밖에 안 남은 거예요. 제가 요즘에 너무 방심했어요. 요즘에 입이 터져가지고 막 진짜 밤 늦은 시간에 조각 케이크를 막 3개를 시켜 먹고 그런 생활을 잠시 했단 말이죠. 그랬더니 살이 조금 올랐어요. 그래서 웨딩 촬영 때까지 또 다시 다이어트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아우, 아우, 아우. 알았어, 알았어, 나갈게. 냐냐냐냐.
찍지 마라! 찍지 마라!
엄마. 뭐라고?
찍지 마라!
이거 한 거였어?
응.
저녁은 엄마가 해준 곤드레밥이랑 달래랑 곤드레밥이랑 해서 조금 먹겠습니다.
찍지 마라! 찍지 마라!
오늘 왜 그러는 거야? 사진 찍어야지. 나 엄마가 이거 없었으면 그냥 귀찮아가지고 쉐이크 먹으려고 그랬는데 이런 건 집에서밖에 못 먹어.
음, 음, 음. 그럼.
밖에서 잘 못 사 먹는단 말이야.
음. 아, 진짜 살 안 찌는 건강 식단이다.
살 안 찌는 거 맞아?
살 안 찌지. 살찌는 게 하나도 없잖아.
겉절이 맛있다.
맛있지? 너무 맛있지?
응.
아휴, 엄마는 아빠랑 계속 꼬박꼬박 저녁을 같이 먹으니까 살이 또 확실히 저녁에 밥 먹으면 살쪄.
겉절이 더워? 이 옷은 이 어깨 쪽에 퍼프랑 목에 두르는 이 끈이 포인트인 옷이에요. 촉감이 되게 부들부들합니다. 좀 구김이 잘 안 갈 것 같은 느낌으로 되게 부들부들해요.
그리고 마지막에 친구.
친구.
그렇게 세 번. 근데 좀 빨리 진행되는 것 같아.
지금 가족끼리 먼저 찍었나 봐 벌써. 그리고 친척들 왔잖아, 그치?
아, 그랬을 수도 있겠다. 음.
딸기 할래, 키위 할래?
딸기. 어디서 가져왔어?
후식 코너에서.
냄새 맡아봐. 완전 진짜 딸기다.
그거 맛있는 거다, 진짜.
진짜 맛있다.
나는 육회 참치김밥.
잘했어.
콩조님.
야무지게 챙겨왔다. 속도가 확실히 떨어졌다. 이거 먹고 바로 디저트 갈까?
상큼한 게 지금 흡사해.
왜?
리프레시를 좀.
난 딸기.
오, 핫한데.
이건 270g 11,000원, 이건 400g에 13,000원, 14,000원이네?
응. 먹고 싶은 걸로 해야지.
음.
근데 오징어 먹겠다며.
어,
근데 왜 쥐포를 골라?
그, 1+1.
<laughs> 뭐? 원 플러스는 아니라서? 아니, 먹고 싶은 걸 먹어야지. <laughs> 왜 그렇게 앉아있냐고. 솔로 솔로.
모태솔로분들의 행동 실천력이 나오고 있어요.
안녕. 오늘의 출근룩입니다.
뭐 묻혀줘야지 아빠는.
뭐를?
나물에다 저기 생채에다 도토리묵 무침 들기름 듬뿍 넣었어.
너무 맛있어.
이렇게 먹어놔야 그 다음날 또 밥도 늦게 먹잖아, 점심을.
맞아.
한 끼는 제대로 먹어야지.
오늘의 출근룩입니다. 출근. 아, 추워. 오. 일단 정전기가 되게 심한데 색깔은 예쁜 것 같아요. 이런 색깔이에요. 진짜 pale 컬러? 봄에 햇빛 아래서 보면은 딱 봐도 예쁠 각이에요. 예뻐. 비침이 생각보다 좀 있는 편이라서 저는 안에 이렇게 이너 티셔츠 하나 같이 받쳐 입어줬고 이렇게 입으니까 레이어드 되는 느낌이라서 좀 더 예쁜 것 같아요. 너무 맛있겠다.
맛있어. 음. 음.
그리고 카페를 하나 새로 지었더라고. 그 앞쪽에. 초가집 똑같이 해서.
음.